문재인은 물러가라 훌라 훌라. 김정은도 물러가라 훌라 훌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훌라 훌라. 한국경제 파탄났다 훌라 훌라. 국민생활 관심 없고 머리에는 김정은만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준비 훌라 훌라. 문재인은 위장평화 훌라 훌라. 휴전선에 집비철수 대한민국 무장해제 문재인은 물러가라. 미군 철수 적화된다 훌라 훌라. 살인독재 김씨왕조 훌라 훌라. 위장평화 한반도기 위장평화 종전선언 위장평화 속지 말자. 최저임금 경제 파탄 훌라 훌라. 소득주도 사기 정책 훌라 훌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한국경제 파탄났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탈원전이 웬 말이냐 훌라 훌라. 태양광이 웬 말이냐 훌라 훌라. 전기요금 올라간다 중금속에 오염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소득주도 사기 정책 훌라 훌라. 최저임금 영세상인 훌라 훌라. 영세상인 눈물 난다 영세상인 자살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국민들은 일어나라 훌라 훌라. 자유 위에 투쟁이다 훌라 훌라. 가족 위에 투쟁이다 조국 위에 투쟁이다 대한민국 수호하자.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문재인은 물러가라 훌라 훌라. 김정은도 물러가라 훌라 훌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훌라 훌라. 한국경제 파탄났다 훌라 훌라. 국민생활 관심 없고 머리에는 김정은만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준비 훌라 훌라. 문재인은 위장평화 훌라 훌라. 휴전선에 집비철수 대한민국 무장해제 문재인은 물러가라. 미군 철수 적화된다 훌라 훌라. 살인독재 김씨왕조 훌라 훌라. 위장평화 한반도기 위장평화 종전선언 위장평화 속지 말자. 최저임금 경제 파탄 훌라 훌라. 소득주도 사기 정책 훌라 훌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한국경제 파탄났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탈원전이 웬 말이냐 훌라 훌라. 태양광이 웬 말이냐 훌라 훌라. 전기요금 올라간다 중금속에 오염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소득주도 사기 정책 훌라 훌라. 최저임금 영세상인 훌라 훌라. 영세상인 눈물 난다 영세상인 자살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국민들은 일어나라 훌라 훌라. 자유 위에 투쟁이다 훌라 훌라. 가족 위에 투쟁이다 조국 위에 투쟁이다 대한민국 수호하자.
진실! 촛불! 오일팔! 진실! 촛불! 오일팔! 진실! 촛불! 오일팔! 진실! 촛불!
우리는 똑똑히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들에게 절대로 어떤 한치의 애정도 주지 마십시오. 이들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당신들에게 애국심이 있고 당신들의 자식이 있다면 감히 저렇게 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십시오. 지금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적화가 되었습니다. 북한의 목숨이 들어와서 그 간첩들이 들어와서 무엇을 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외교학자는 다 알 것입니다. 박근혜 직탄 우리는 용서할 수 없고 경제의 직탄 우리는 용서할 수 없다는 것은 우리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목숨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자그마치 십 일 동안 그 만만대에서 그렇게 있었다는 그 북한 사람들 네 명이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피곤이 간직한 모습이었습니까? 대한민국의 핸드폰이 어떻게 있는 줄 알고 그래서 핸드폰을 빌려달라고 서울에 있는 자기 이모에게 전화를 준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서울에 있는 이모에게 전화를 했지 미국에 있는 바닥방에게 저렇게 전화를 했지 어떻게 할 것입니까? 여러분들 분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함께 분노하여 이 대한민국 다시금 희망하고 다시금 희망하지 못하도록 저 문재인 이 자식들을 끄집어내야 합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당신에게 이게 나라입니까? 당신은 나라 나라입니까? 우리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로 지금 삼 일 동안 일정은 아직까지 남이 쳤더라, 남이 쳤더라, 기사가 눈사가 따라고는 이렇게 행사를 하고 선수 만든 태극기와
친중세력, 간첩세력, 문재인 물러가라! 친중 세력, 간첩 세력 타도하자! 친중 세력, 간첩 세력 문재인 타도하자! 타도하자! 국민 여러분, 동해안 삼척항에 들어온 어선은 어선이 아니라 간첩선입니다. 어선을 간첩선이라고 국민을 기만한 국방부 장관 정경두 즉각 체포하라! 체포하라! 국방부 장관 정경두 즉각 체포하라! 체포하라! 간첩들을 어선이라고 국민을 기만하고 속인 국방부 장관 정경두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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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중 세력, 간첩 세력, 문재인 타도하자!
네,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친중
여기 도로예요, 도로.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행진도로 아니에요.
문재인 타도하자! 친중 세력, 간첩 세력, 문재인 타도하자!
타도!
타도하자! 공연 간첩하고 간첩들을 어선이라고 국민을 기만한 정경두 국방부 장관 즉각 체포하라! 간첩들을 어선이라고 대한민국 국민을 기만한 정경두 국방부 장관 즉각 체포하라!
체포하라!
문재인은 박근혜 대통령! 문재인은 박근혜! 문재인은 박근혜! 문재인은 박근혜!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문재인은 물러가라 훌라 훌라. 김정은도 물러가라 훌라 훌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훌라 훌라. 한국경제 파탄났다 훌라 훌라. 국민생활 관심 없고 머리에는 김정은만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준비 훌라 훌라. 문재인은 위장평화 훌라 훌라. 휴전선에 집비철수 대한민국 무장해제 문재인은 물러가라. 미군 철수 적화된다 훌라 훌라. 살인독재 김씨왕조 훌라 훌라. 위장평화 한반도기 위장평화 종전선언 위장평화 속지 말자. 최저임금 경제 파탄 훌라 훌라. 소득주도 사기정책 훌라 훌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한국경제 파탄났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탈원전이 웬 말이냐 훌라 훌라. 태양광이 웬 말이냐 훌라 훌라. 전기요금 올라간다 중금속에 오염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소득주도 사기정책 훌라 훌라. 최저임금 영세상인 훌라 훌라. 영세상인 눈물 난다 영세상인 자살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국민들은 일어나라 훌라 훌라. 자유 위에 투쟁이다 훌라 훌라. 가족 위에 투쟁이다 조국 위에 투쟁이다 대한민국 수호하자.
길이 빛내리라.